예, 가끔 이럴 때도 있어요. 생방송이잖아요. 라이브. 예. 자, 어, 그림 하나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먼 록웰이라고 하는 분이 그린 이 제목이 뭐냐면 의사와 인형이라는 어, 제목의 그림입니다. 이게 천구백이십구 년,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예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 노먼 워렉이라고 하는 분이 그린 삽화입니다. 자, 저걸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 의사가 진찰을 하는, 마치 인형을 의사가 진찰을 하고 있는 어, 내용들이죠. 자, 저는 저걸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합니다. 아, 잠깐 제 상상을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저 어린 아이가 아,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동생, 저 인형이죠. 인형이 많이 아픈 거예요. 열이 펄펄 나고 너무 아파하는 그 동생에게 열심히 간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열이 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다가 꿈에서 깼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꿈에서 깨자마자 엄마 아빠를 깨워요. 그리고 빨리 병원을 가자고 합니다. 그 이유인즉슨 자기의 동생, 저 인형이 아프다는 거예요. 이, 이 어린 아이의 그 마음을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이 부모님은 그 인형을 데리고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찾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병원에 있는 저 의사가 그 인형을 진찰하는 것이죠. 진찰을 이것저것 하고 난 후에 하는 말이, 야, 네가 너무 이 인형을 사랑하는가, 네 동생을 사랑해서 많이 열심히 간호를 해줘서 그런지 이제 다 나은 것 같아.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 인형을 따뜻하게 안, 어, 이불을 덮어주고 그리고 잘 자게 해주면 다음 날이면 금방 날 수 있어 라고 위로하고 격려했던 그런 내용들이 저 그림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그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 또 다른 그림 하나가 어, 있습니다. 이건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다시 노먼 월렉이라고 하는 분이 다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근데 좀 바뀐 게 있죠. 예. 어, 나이는 더 들으셨고, 의사의 나이는 더 들으셨고, 아이는 더 젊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진기가 없어요. 그리고 예, 맥을 짚는 그 모습이 저기에 이렇게 보여지죠. 맥박이 얼만큼, 분당 얼만큼 뛰나라는 것을 지금 체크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 노먼 워렉이라고 하는 분이 이, 아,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어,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의 방식대로 바라보지 말자는 겁니다. 자, 저 아이가 나중에 성장해서 저 그림을 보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자기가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어, 의사를 찾아갔는데 놀랍게도 그 생각대로 그 의사는 그 아이를 친절하게 대해주었고 인형을 어, 청진기를 대고 어, 이렇게 친절하게 자신의 의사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저 그림을 보면서 아마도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라는 것이죠. 작은 것이지만 저러한 따뜻한 배려를 통해서 한 아이의 그 아름다운 꿈과 아름다운 그 삶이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하면서도 계속해서 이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서두머리에 저 그림을 보여줬냐면, 우리는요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을 보고 하나님 중심에서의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데 그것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는 것이죠. 자기 중심의 삶을 살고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성경을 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자기의 삶에 인용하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듣고자 하는 말씀은 듣고 듣기 싫은 말씀들은 듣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을 보고 하나님 중심으로서의 그 신앙생활을 감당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성경을 통해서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늘 하나님 중심에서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중심에서 말씀을 더욱더 붙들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보면 참 삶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끊임없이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전히 고난과 고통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지 힘든 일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물론 성경에는 삽화처럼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다운 여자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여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 안으로 들어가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었습니다. 이 유출병이라고 해서 부인병, 여자에게만 있는 병이죠. 유출병입니다. 근데 그것은 겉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지만 그 유출병에 걸린 정작 본인은 굉장히 괴로운 나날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렸으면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의사를 찾아가고 아주 뭐 좋은 뭐, 뭐 점쟁이라고 하면 점쟁이고 또 민간요법이든 뭐든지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자기가 이 유출병을 고치기 위해서 십이 년 동안 고생을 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라고 얘기해요. 오늘 마태복음 구 장에서도 그렇고 마가복음 오 장에서도 그렇고 누가복음 팔 장에서도 이 여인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이 년 동안 고생을 하면서 이곳저곳 다 찾아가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중하여졌다는 거예요. 자, 우리도 이럴 때가 있다는 것이죠. 남이 모르는 아픔이 있고 깊은 상처들이 있습니다. 남이 모르는 부끄러운 부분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고치려고 하는데도 고쳐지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처럼, 자, 그런 이 여인이 오늘 주님을 만나 주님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우리가 같이 한번 묵상하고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첫 번째는요, 먼저 여인이 너무 늦게 찾아왔지만 받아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보세요. 주님을 찾아온 게 십이 년을 고생한 후에 찾아왔습니다. 자, 금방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해 통했어요. 의사도 찾아가 보고 민간요법도 하고 더 나아가서 탈무드에 의하면 이 민간 치료 방법이 한 백한 가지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 백한 가지를 다 해봤어요. 그 모든 것을 다 해봤는데 아무것도 고쳐진 게 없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왔다라고 책망하지 않았다고요. 대부분 의사라고 하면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일찍 오지 그랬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꾸중하지 않았고 주님은 찾아온 이 혈루증 앓은 그 여인을 기쁘게 받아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 여인과 같이 너무 늦게 와서 손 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고난이 있고 우리가 때로는 아픔이 있고 우리가 때로는 병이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늘 여인처럼 주님을 찾아왔을 때 주님 또한 동일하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죠. 너무 늦게 찾아오지 않았다라고. 책망하거나 우리를 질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그러니까 이제라도 지금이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 이제라도 하나님을 찾아와서 회개하고 금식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에도 마찬가지죠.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찾아온 그 여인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람 가운데 너무 늦게 변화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받은 큰 은혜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정욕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나실인과의 삶을 뒤로 하고 그냥 정욕에 휩쓸려, 휩쓸려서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러던 중에 블레셋에게 붙잡히고 결국 눈, 두 눈이 빠진 상황 가운데 다곤 신전에서 맷돌을 돌리는 그 처량한 신세가 된 이 삼손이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다곤 신전에 모여서 우상을 섬기는 그 행사를 진행하고 있을 때 다시 한번 삼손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염치 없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늦은 것 같아요. 그렇게 정욕대로 살아갔던 삼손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간절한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삼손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삼손은 그 다곤 신전에 모인 모든 사람, 그 사람들 앞에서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모두가 다 그 앞에서 죽는 그러한 장렬한 영웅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애를 써봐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있다는 것이죠. 마치 혈루증을 앓은 여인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는 주님을 찾아가서 진심을 다해 부탁드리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여인의 유치병을 고쳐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겉옷만이라도 만져야지라는 믿음, 그 믿음을 보시는 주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기대도 없이 살아가던 여인에게 큰 결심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결심이냐면 주님을 만나야겠다는 결심입니다.
자, 이 결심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할 때 이 여인에게는요, 문제가 많았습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 우선 여인이 앓고 있던 이 혈류증, 즉 유출병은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의 말씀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러니까 이 여인은 가는 곳곳마다 다 부정한 거예요. 여기서 앉으면, 여기서 누우면 다 부정한 겁니다. 앉았다 누웠다 다 부정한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 나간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은요, 가족과도 격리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마가복음 오 장이나 누가복음 팔 장을 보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전체적으로 에워싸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그 사람들을 헤집고 들어가서 예수님 앞에 제가 이러이러한 병을 갖고 있으니 이 병을 고쳐주십시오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거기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또 이 여인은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십이 년 동안 유출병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그 부근에는요, 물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처럼 매일 아침 저녁으로 씻을 수가 없는 상황, 그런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가 지나가는 길은 아름다운 흔적들이 남는 거예요. 예, 아름다운 향기롭지 못한 냄새들이 계속해서 풍겨지게 되고 그 냄새를 맡은 사람들은 금방 저 여인이 어떤 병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여인은 굳은 결심을 합니다. 어떤 결심이에요? 내가 당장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예수님께 내가 이러이러한 병이 있습니다. 이것을 고쳐주십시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조심조심 들어가서 마치 도둑질 하듯이 가지만 예수님의 그 옷깃 하나만이라도 만지고 돌아와야겠다. 그 옷깃만 하나 만지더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옷깃을 만지면 반드시 내 병이 나을 것 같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도둑질 하듯이 예수님의 옷깃을 만졌지만 그 만짐으로 말미암아 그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앓았던 그 유출병을 깨끗하게 말끔하게 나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주님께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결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러 오는 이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심을 가지고 나오냐는 겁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그저 시간을 때울 수 있는 예배가 아니라, 주일이니까 당연히 가야 할 예배가 아니라, 오늘 이 여인이 보여준 옷깃 하나만 만지더라도 내 병이 나을 수 있다라는 확실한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우리는 주님에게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이 보여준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주님은 우리가 다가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 상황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지. 마치 아까 보여준 그림처럼 얼토당토안한 그 인형이 아픈 그런 상황 가운데 의사에게 찾아갔을 때 누군가의 의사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너 정신 나갔어? 이 인형은 아플 수가 없어. 그냥 돌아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어린 아이의 마음을 이 의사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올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나왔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남에게 보여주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그 고난과 아픔까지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딸아, 아들아, 네 가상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겠는데요. 오늘 주님은 더 주시는 그러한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 보면 병은 병이 나은 줄을 몸이 깨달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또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 보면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자, 이렇게 나았단 말이죠. 그런데 주님은 발걸음을 멈추시고 여인을 찾으셨습니다. 나았으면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회당장의 야이로, 그 야이로의 딸도 죽어가는 상황 가운데 있단 말입니다. 그, 그 딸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불철주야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굳이 여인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그냥 그 유출병이 나았다는 사실을 다 알고 다 병이 고쳐졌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럼 그냥 재촉해서 그 길을 가야 되는데 굳이 주님께서는 지금 그 여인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도대체 왜 찾을까요? 그거는 그, 주, 그 여인을 좀 더 당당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면 얼마나 긴 시간이고 그 시간 동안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모두 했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았을 그 상실감은요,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기피하면서 십이 년을 살다 보니 그 자리에서 모든 병이 낫다 한들 그 마음 가운데는 상심도 크고 근심과 걱정, 두려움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함부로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여인이었다는 사실을 주님은 이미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예수님께서 그를 찾을 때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 그 여인의 행동을 기록했는데 뭐라고 기록했냐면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미 다 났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두렵고 떨고 있는 상황 가운데 여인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주님은 그 여인이 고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런 삶을 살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그 여인을 굳이 찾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 두려움 가운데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모든 근심과 걱정, 그 상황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그리고 힘을 실어주어서 앞으로의 삶은 더욱더 이전의 삶이 아닌 새롭게 희망을 가지고 사는 삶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늘 주님은 특별히 그 여인을 찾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그 여인을 만나자마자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누가복음 팔 장 사십팔 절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여인은 부정한 여인에서 사랑받는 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절받던 여인이 인정받는 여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인이 옷자락을 붙잡았을 때 병은 이미 나았습니다. 하지만 그 혈루증이 나은 것이 예수님께 받은 은혜의 전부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주님은 그것만 아니라 더 주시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을 받고 주님을 멀리하거나 숨거나 달아나지 말고 내 앞에 나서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가 해결된 후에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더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을 찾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있는 문제뿐만 아니라 내 그 이상의 문제도 주님은 우리에게 다 해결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더 주심의 은혜가 오늘 이 여인에게도 있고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제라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모든 병마 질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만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우리가 더 주님께 나아가서 더 주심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도 남이 모르는 그런 아픔들이 다 있죠. 말 못할 아픔들이 많습니다. 또 트라우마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차마 이야기하지 못하는 문제들도 참 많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요, 강아지는 좀 좋아하는데 고양이는 싫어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래서 고양이는 저쪽에서 이렇게 봐도 제가 멈칫하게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다른 분들하고 있거나 저희 자녀들하고 있으면 당당하게 이렇게 때로는 이렇게 걸어가긴 하지만 <laughs> 솔직히 말하면 저 혼자 있으면 멀리 돌아서 가요. 이유가 있습니다. 어릴 때에 이 고양이에 대한 무서움을 발견하게 됐어요. 제가 어릴 때 이제 단독주택, 이 얘기는 단독주택에서 살다 보니까 고양이 쥐들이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쥐 잡는 날도 있을 정도니까. 근데 그 고양이 한 번은 제가 이게 옥상으로 올라가서 놀려고 막 옥상에 딱 올라가서 이렇게 보는데 고양이 한 마리가 이렇게 쓱 지나가는 거예요. 어, 고양이구나 했는데 고양이가 저를 싹 돌면서 딱 쳐다보는데 그 입에 쥐가 딱 물려져 있는 거죠. 또 뚝뚝 피가 떨어지는. 저를 쓱 보는데 <laughs> 어린 마음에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때부터는 고양이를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그냥 제 간단한 트라우마를 얘기합니다. 모두가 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고양이를 무서워하게 보여요? 때려잡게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그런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남모를 고난과 아픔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걸 누구에게 이야기하겠어요? 오늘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